민선 팔 기 출범 이후 처음으로 대전, 세종, 충북, 충남, 충청권 네 개 시도지사가 충청권의 미래를 논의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지난 팔월 이십구일 세종지방자치회관에서 이장우 대전시장을 비롯해 최민호 세종시장, 김영환 충북지사, 김태흠 충남지사가 참석한 가운데 제삼십일 회 충청권 행정협의회가 개최됐습니다. 이날 행정협의회는 충청권 공동용역 한 건에 대한 최종 보고와 공통안건 세 건에 대한 논의로 진행됐습니다. 먼저 이 자리에서 네 개 시도지사들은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 운영 및 설립방안 용역을 통해 도출한 방안을 충청권에 단계적으로 적용하고 내실 운영할 수 있도록 지속 협력하기로 했습니다. 또한 충청권 특별지자체 설립을 위한 합동추진단 구성, 행복도시권 통합환승요금체계 시스템 구축, 국가철도망 계획 조기 추진 및 충청권 동서축 철도망 구축 등 공통안건 세 가지를 향후 충청권 공통사업으로 대응 추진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.